네, 디모데전서 강해 설교가 끝나서 어, 이제 내일까지는 강해 설교를 안 하고 그 다음 주 이제, 이제 화요일, 화요일부터 이제 디모데후서 강해 설교를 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 양복을 자꾸 이렇게 갈아입어서 양복을 안 입다가 왜 이렇게 <laughs> 양복을 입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제가 이, 어, 좀 절약형이라, 어, 양복을 자꾸 입으면은 드라이 클리닝을 해야 돼서 안 입었더니 양복이 없는 줄 알고 어떤 성도님이 양복을 해줬어요. 어, 그래서 감사해서 입었더니 또 다른 분이 이제 예, 또 해줬어요. 그것만 또 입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아, 이게 안 되겠다. 이렇게 하면 성도님들이 근심하겠구나. 그래서 내가 양복을 자꾸 갈아입는 거예요. 양복이 없어서 <laughs> 안 입은 게 아니고 있는데 제가 잘 안 입은 거예요. 그래서 주일만 보통 입다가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성도님들한테 자꾸 근심을 끼치는구나. <laughs> 그래서 있습니다. 또, 또 자꾸 입으니까 아, 목사님도 양복을 많이 입는 거 보니까 이렇게 또 잘못 <laughs> 생각하는 분이 있어서 이제 설명을 드립니다. 음. 자, 오늘은 이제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자, 미국 그 서부 개척 시대에 몬타, 몬태나주에 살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금광을 찾아서 이제 서부로 떠났어요. 그래서 가서 정말 온갖 고생을 다하고 정말 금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이제 파야 되는데 이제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음식도 떨어지고 또 장비도 부족하고 그래서 이제 다시 그 준비를 해 와야 되기 때문에 금을 캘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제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장비를 다 마련하고 이제 다시 금을 찾아 떠나려고 하는데 이렇게 누가 알면 안 되겠죠. 그 자기들이 다 금을 가져야 되니까. 그래서 아무에게도 말 안 하기로 서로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떠나는데 마을 사람 뭐 몇백 명이 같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도 아무에게도 말 안 했는데 아무도 비밀을 발설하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알고 따라왔을까? 그 알고 보니까 이 사람들의 얼굴에서 빛이 난 거예요. 응? 그 금을 발견했잖아요. 막 희망의 빛이 난 거죠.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알아채고 따라왔다고 하는 것이죠. 사람이 정말 이 값진 것들을 갖게 된다고 하면 정말 중요한 것, 소중한 것, 보물 같은 것을 갖게 되면요, 사람의 얼굴이 달라지죠.
어? 누구한테 뭐 다이아몬드를 선물 받았다. 그럼 막 얼굴이 빛이 날 거예요. 기뻐가지고. 이렇게 좋은 것을 가지면 티가 나죠. 그리고 몸이 좀, 어, 불, 몸, 몸이 좀, 예, 몸이 약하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 힘이 없고 그러면 영양제를 맞잖아요. 그러면 또 힘이 나죠. 그래서 우리 몸에 좋은 게 들어가면 또 그 반응이 나옵니다. 그 사람들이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것을 갖게 되면 좋은 변화가 일어나고 나쁜 것을 갖게 되면 나쁜 변화가 일어나죠. 자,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변화가 일어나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분, 온 우주에서 가장 귀하신 분, 그분을 믿는 사람들이죠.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그런 거예요. 또 오늘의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분이에요. 그분을 믿는다고 할 때는 내 죄를 회개하고, 어, 그 다음에 그 가장 우주에서 가장 귀하신 분, 존귀하신 그분을 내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거죠. 그, 그분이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죠. 사람들이 다 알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정말로 믿으면 어, 무슨, 무슨 좋은 일이 있어? 사람이 달라졌네? 이런 변화가 일어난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과 대화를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는 거예요. 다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십계명을 기록한 돌판 두 개를 가지고 내려왔어요. 그래서 산 밑으로 내려왔는데 이 모세를 기다리고 있던 아론과 백성들이 모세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모세 얼굴에서 광채가 났어요. 그 광채가 너무 강해서. 그래서 이 번역본마다 다른데 보통은 이렇게 광채라고 되어 있는데 라틴어 벌게이트 번역본에는 뿔이라고 되어 있어요. 모세 머리에 뿔이 났다. 이제 이 단어에 그 뿔이란 광채, 뿔이란 단어가 있어서 그렇게 오해한 것 같은데 이런 거죠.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모세 얼굴에서 광채가 촥 나니까 보니까는 그 뿔처럼 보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번역한 것도 있고, 어쨌든 모세 얼굴에 너무너무 광채가 강하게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무서워서 모세에게 가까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어떻게 하냐면 얼굴로, 얼굴을 수건으로 가리고 백성들을 부르니까 그때에서야 이제 백성들이 모세에게 몰려왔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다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다 전해주고 다시 어디로 갔냐? 회막으로 갔어요. 하나님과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과 대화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지금 말로 하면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 회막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 얼굴에 광채가 났다는 거죠. 모세 얼굴에. 그럼 변화가 일어났어요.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났느냐? 모세가 산에 올라갈 때는 그 광채가 없었어요. 근데 산에서 내려올 때는 광채가 있다는 거죠. 광채가. 그 이유에 대해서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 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님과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뭐라고 돼 있어요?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말했기 때문에, 대화했기 때문에 광채가 났다. 이렇게 기도, 기록하고 있죠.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교제했다는 거예요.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니까, 응? 모세에게 광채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광채가 모세에게 투영이 되는 거예요. 반영이 되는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하죠. 정말로 이렇게 사람이 흡수한 것을 내보내는 거예요. 흡수한 것을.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엇을 흡수하느냐, 여러분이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먹느냐, 무슨 얘기를 듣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게 나오게 돼 있어요. 사람에게서. 그래서 이 아름다운 노래를 많이 들으면 그게 자기도 모르게 나오죠. 근데 나쁜 욕을 많이 들으면 자기 입에서 또 욕이 나가는 거예요. 그 사람의 삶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안에는 누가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삭개오가 나오잖아요. 여리고 삭개오. 이 삭개오가 돈만 아는, 아주 돈만 아는 사람인데, 이 삭개오가. 근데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어떡합니까? 자기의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 나눠주고 자기가 남의 거 떼먹은 거 있으면 네 배로 갚아주겠습니다. 누구도 그에게 말하지 않았어요. 예수님도 너 그렇게 해라 말씀하지 않았어요. 근데 자기가 스스로 변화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들어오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있죠. 일곱 귀신 들린 여자였어요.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변화됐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그날 새벽에 예수님의 시신의 향품을 발라드리겠다고 가서 예수님을 만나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증언하는 사람이 됐어요. 최초의 증언자, 최초의 예수님의 부활을 만난 사람, 부활하신 예수님을 최초로 만난 사람, 그리고 최초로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증언하는 사람이 됐어요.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된 거예요. 부활의 증인으로 변화됐어요. 귀신 들린 여자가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면요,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마음이 기뻐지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니까. 그리고 입에서 뭐가 나오냐면 예수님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라고. 거룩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사람이 달라지는 거죠. 자기는 몰라도 남이 아는 거예요. 지금 모세 얼굴에 광채가 나는데 아무도 몰라요? 어? 자기는 몰라요. 자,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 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님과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네, 모세는 모르는 거예요. 지금 자기 얼굴에 광채가 나는지를. 근데 다른 사람들이 다 알아요. 뭐 두려워하는 거예요. 거룩한 두려움이에요. 이거는 아주 싸납고 폭력적이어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거룩함에 두려운 거예요. 어, 거룩한 존재, 마치 거룩한 존재 앞에 있는 것처럼 두려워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변화된 것을 사람들이 알더라는 거죠. 여러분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는 거예요. 아, 예수님 믿으면 사람들이 정말로 예수님을 믿으면요, 존중해요. 경외해요. 우리랑 다른 사람이구나, 저 사람은. 이렇게 좀 그렇게 귀하게 대합니다. 아, 그런 것이 없습니까? 그래서 자기를 한번 점검해 봐야 돼요. 정말로 예수 믿으면 아, 달라졌구나, 사람이. 뭐, 뭔, 뭔가 모르게 사람이 예전 같지 않아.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게 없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하셔야 돼요. 모세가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교제를 했더니 변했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으로 교제하는 거예요. 기도로 교제하는 거예요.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세요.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더 기도하셔야 됩니다. 어, 사람이 달라졌네. 이게 주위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을 때까지. 여러분, 진짜로, 진짜로 주님과 교제를 깊이 하면 다른 사람들이 다 압니다. 저는 정말, 어, 청년 때 신기, 신비한 경험을 했어요. 어, 이 귀신, 귀신 들린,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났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귀신이 나한테 들어올까 봐. 근데 가까이 와서 막 나를 이렇게 막 무섭게 하려고 나한테 가까이 와서 내가 너무 무서웠는데, 그래서 스무 살 때 너무 무섭더라고. 신학생이지만 너무 무섭더라고. 그 속으로 예수님의, 예수님의 피로 저 사람도 구원해 주세요. 속으로 말을 못 하겠는 거야, 무서워서. 이렇게 봤더니 갑자기 그 귀신 사람 소리를 지르면서 도망가 버려요.
걷, 제대로 걷지도 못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좀, 좀 장애인처럼 걸어왔던 사람이 얼마나 빨리 도망가는지, 아, 그걸 제가 알았어요. 아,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네? 여러분, 정말 그 기도를 많이 하시고 주님과 가까이 하면요, 나도 모르는데 신이 알더라고. 그래서 어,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주님을 더 깊이 가까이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더 깊이 할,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더 깊이 교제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의 거룩하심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셔서 또 다른 영혼들도 구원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